시작된 겁니까?
네.
일곱 개 남았습니다. 일곱 개. 오늘 빨리 좀 쳤어요. 늦게 와갖고 한 시간 만에 치라 그래갖고 아까 S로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S로 쳤는데 잘 맞았어요. 칠 번이 잘 맞더라고. 그래서 유티를 하니까 유티는 잘 안 맞아요. 잘 안 맞는데 일곱 개만 딱 치고 그랬어요. 근데 그 형님 그 댓글 보니까 어드레스가 잘못됐대요.
나는 가르쳐줬는데 본인이 안 했잖아요. 맞죠? 본인 마음대로 치는 거니까.
아니 어드레스가 지금 뭐가 잘못된 겁니까?
일단 그립이 좀 잘못됐는데 일단 치는 거예요, 그냥.
아니 그립을 원래 이렇게 하지, 이거 옛날에 이거 옛날 방식이라 그랬잖아요.
요즘은 이제 오버, 오버래핑 그립을 많이 쓰지.
예.
interlocking을 안 쓰고.
이게 옛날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.
요즘 추세가, 아, 뭐 옛날 방식은 아닌데 요즘 많이 안 쓴다 이거죠.
이게 이건 옛날 방식. 아, 그래서 여기서 살짝 살짝 올리라고 그랬잖아요. 맞는데?
예.
지금 맞습니까?
예.
아, 지금 맞아 이건?
그렇죠. 지금은.
그립은 맞고.
예.
그러면 어드레스 뭐가 틀렸습니까?
어드레스 이제 자세는 뭐 나쁘지 않은데? 지금.
어드레스가 잘못됐다고 봐. 어드레스가 잘못됐다고. 하, 씨.
그분 보고 와서 치라고 그래. 같이 구독자와 함께 한판 쳐요.
칩니다.
예.
아, 이게 원래 카메라 안 돌면은 더 잘 칠 수 있는데 이 카메라 돌면은 신경 쓰여요. 그래도 신경 썼습니다. 이런 씨.
슬라이스 하나, 슬라이스 하나.
여섯 개 남았습니다.
슬라이스를 과반수 이상 치면 저-, 저녁 사는 거예요.
이게 또 이게 또 예?
슬라이스를 일곱 개니까 네 개 이상 치면 저녁 사는 거예요. 잘 맞는다고 그랬으니까.
아, 밥 사달라고 하시는 거구나. 안 났어, 안 났어, 안 났어. 아, 근데 그, 이 몸이 이동이 안 된다 그러던데. 이렇게, 어?
피니쉬를 안 잡으니까. 피니쉬는 계속 안 잡았잖아요. 자기가. 잡으라고 그랬는데 내가.
잡았잖아요.
그리고 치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계속 치잖아요. 난 분명히 얘기했는데,
아니, 근데 그게 내게도 그게 못 알아서 이해가 안 되니까 그렇지.
어, 이해는 나중에. 이해는 나중에.
아유, 신경 쓰면, 핀 신경 쓰면 더 안,
아, 이런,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.
핀 신경 쓰면 더 안 된다.
지금 두 개 슬라이스?
공 마지막 회수하고 있습니다.
진짜 잘 나왔어. 진짜 잘 나왔어. 진짜 잘 맞았어.
어, 요번에 공 나가는 게 영상에 살짝 보이는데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.
진짜 잘 맞았어. 진짜 잘 맞았어. 그 소리가, 소리가, 소리가 그, 그 경쾌한 소리잖아요. 턱, 턱 소리가 아니고 그 소리가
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비행기가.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어요.
아마 슬라이스 안 났어요.
슬라이스.
아니, 안 났어요. 이런 거, 이런 거.
나눈데 무슨
안 났다니까 슬라이스.
거짓말.
아, 이거 충분히 이거, 그 살릴 수 있는 공이었어요. 아, 고마.
이번엔 괜찮네.
이거 잡아요.
마지막 하나. 슬라이스 날 것인가? 안 날 것인가?
안 나요, 슬라이스. 안 나, 안 나. 안 나, 안 나. 그렇지.
났네, 났네. 아, 결국은 밥 사는 걸로.
안 났어요, 안 났어요, 안 났어요.
네 개.
아니, 안 났어요, 안 났어요.
네 개 났습니다.
아니, 이, 이 필드 안에 들어갔어요.
안 들어갔어.
들어갔다니까, 제가 봤다니까.
이 정도면 슬라이스.
들어갔다니까.
아이고, 역시 마무리를 잘하시네.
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. 진짜 슬라이스 안 났는데. 아니, 신경 쓰, 카메라 끼면 신경 쓰. 더 안 돼.
난 안 찍어준다 그랬는데 찍으라 그랬잖아.
내일, 내일 올릴 게 없으니까. 와, 잘 쳤다. 잘 쳤다.
어, 이번엔 괜찮네 그래도.
에?
이번엔 괜찮네.
어, 근데 여기서 끝내요. 잘 쳤으니까.
아, 끝나요? 어, 밥은 사는 걸로.
몇, 몇 분입니까?
마무리. 오 분.
오 분밖에 안 돼요? 삼 분 더 찍을 거 없나?
어.
팔 분은 돼야지 광고가 하나 더 붙는데. 근데 골프 보는 사람이 없어요. 조회수, 조회수가 진짜 안 좋습니다.
그럼 끝내요 그냥. 응. 끝내요.
골프,
골프 하지 마.
골프 하지 말까요?
예, 하지 마.
그냥 인솔만 하고 그냥, 그냥 라운지에서 잠이나 자고.
예. 예. 뭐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뭐.
그래, 뭐, 스트레스 받는 배드민턴이나 치지 뭐.
그러니까. 그렇죠.
이거 들고 배드민턴 치고. 아, 너무 무겁다.
음, 뭐 굳이 뭐 이렇게 힘들게 살아. 맞죠?
그죠? 아, 잘 치고 싶은데. 아, 근데 지금 잘 쳐서 뭐해요, 이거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.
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생각해봐도 이거 잘 쳐서 뭐하지?
<laughs> 그걸 왜 나한테 물어.
이거 뭐, 이거 뭐시라고, 이거. <laughs> 악플 받아가면서 욕심을 좀 내려놔. 그냥 이백 도리. 이백 도리. 팔 분 때렸습니까?
오 분 사십칠 초.
아, 아니, 저, 저, 저기, 저기,
한국 분이세요?
폼 특이한데?
한국 분이세요?
아, 한국 분이에요?
예.
아, 그럼 폼 좋다고 이제 또 한국, 한국 사람들한테는 또 폼이 어쩌네 저쩌네 하면 기분 나쁘잖아. 한국 분이라고?
예.
한국 분이라고? 그럼 찍으면 안 되네.
안 찍었어?
아, 잘했어.
영상 안 나오겠지?
아, 잘했어. 센스가 있으시네. 몇 분입니까?
육 번.